그래서 제가 가지고 있는 전재산 5배 롱쳤습니다.
야, 이 병.
정말 뜨겁습니다. 한국의 코스피 지수가 드디어 3년 6개월 만에 3000선을 돌파했습니다. 미국의 S&P 500과 나스닥도 연일 전고점을 경신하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글로벌 자산시장의 중심에서 주식시장이 다시 주목받고 있습니다. 반면 암호화폐 시장은 전고점을 갱신하지 못하고 횡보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 이에 발맞춰 오늘은 코스피 3000 진입, S&P 500과 나스닥의 최고치 갱신의 배경과 원인에 대해 설명드리고 암호화폐 시장의 전망의 개인적인 견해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코스피 3000선 돌파. 올해 코스피 상승률은 12%로 G20 국가 중 1위를 기록했습니다. 국내 주식시장의 분위기 또한 달라졌는데요. 외국인 투자자들의 매수세가 강하게 유입되면서 주요 업종 중심의 상승장이 형성되었습니다. 외국인 매매 비중은 2021년 14%에서 올해 31.8%로 2배 이상 늘었습니다. 개인 투자자가 주도했던 2021년과는 분명히 다른 양상입니다. 주도권을 잡은 종목군도 과거와는 확연히 다릅니다. 2021년 첫 코스피 3000 시대의 주역이었던 삼성전자는 이번엔 상대적으로 부진합니다. 상승률은 5.87%, 전체 코스피 상승률 12%를 하회합니다. 반면 SK하이닉스, 한화에어로스페이스, 네이버, 삼양식품 등은 외국인 자금의 주요 유입처로 지수 상승을 견인했습니다. 특히 SK하이닉스는 반도체 업황 개선 기대감 속에서 상승세를 주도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기 실적보다 중장기 수요 회복에 대한 시장의 신뢰가 반영된 결과로 해석되고 있는데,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방산 업황 호조, 네이버는 AI 기반의 플랫폼 확장성, 삼양식품은 수출 호조와 식품 소비 트렌드 변화에 따른 성장 기대감이 작용했습니다. 이처럼 특정 섹터에 국한되지 않고 반도체, 항공우주, IT 플랫폼, 소비재 등 다양한 업종에서 상승이 발생한 것은 매우 긍정적입니다. 시장이 보다 넓은 스펙트럼의 산업과 종목에 관심을 기울이기 시작했다는 점은 증시 체질 개선의 징후로도 해석할 수 있으니까요. 또한 이번 상승작은 기술적 반등이나 단기 이벤트의 결과라기보다는 정책 신뢰와 외국인 수급 개선이라는 구조적 상승 흐름이라는 평가가 있습니다. 현재 한국 증시는 기대와 현실이 동시에 반영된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외국인 매수, 주도주의 다변화, 정부의 구조개혁 등이 유기적으로 결합되며 코스피는 단순한 회복이 아닌 새로운 흐름의 전환점에 들어섰습니다.
최근 미국 증시도 활황 국면에 접어들었습니다. 지난 7월 초 S&P 500과 나스닥 지수 모두 사상 최고치를 다시 썼는데요. 기술주와 AI 관련 주식들이 이번 상승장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올해 초부터 이미 급등세를 보이던 엔비디아는 최근 다시 한번 폭등하며 주가를 끌어올렸고, 이 여파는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메타 등 대표적인 빅테크 기업에도 퍼졌습니다. 이러한 기술주의 급등은 단순히 기대감 때문이 아닙니다. 미국 기업들의 2분기 실적이 전반적으로 예상치를 웃돌면서 투자자들에게 확신을 줬기 때문입니다. 특히 AI 관련 산업군은 실적은 물론 미래 성장 가능성도 높습니다. 투자은행들도 AI 주도주의 목표 주가를 상향 조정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의 긍정적 요인은 연준의 금리 정책에 대한 기대입니다. 최근 발표된 미국의 주요 경제 지표를 보면 2025년 2분기 미국 경제 성장률은 3.2%에 달했고 소비와 고용 지표 역시 견조한 흐름을 이어갔습니다. 이는 경기 침체 없이도 연착륙이 가능하다는 신호이며 올해 하반기 연준의 금리 인하를 기대하게 됩니다. 그 결과 투자자들은 기술주와 성장주로 포트폴리오를 재편하고 있으며 ETF 등 간접 투자 상품으로도 자금이 유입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최근 4주간 나스닥 관련 ETF에는 100억 달러가 넘는 순유입이 발생했습니다. 투자자들은 지금의 상승세를 단기 흐름이 아닌 중장기 트렌드로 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좋은 실적, 강한 AI 모멘텀, 금리인하 기대감이라는 세 박자가 맞물리며 상승세를 강하게 견인하고 있습니다. 결국 미국 증시의 이번 상승장은 기술 혁신과 실적 기반의 실속 있는 랠리로 볼 수 있으며 한국 증시에도 긍정적 영향을 미치는 주요 변수 중 하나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관세 인상을 연기했습니다. 당초 7월 9일부터 발효될 예정이었던 한국과 일본을 포함한 14개국의 상호 관세 조치가 8월 1일로 유예되면서 글로벌 증시는 한숨 놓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 가장 주목할 만한 소식은 단연 국내 비트코인 현물 ETF 논의입니다. 지난 6월 27일 더불어민주당 민병덕 의원이 대표 발의한 자본시장법 개정안은 비트코인을 비롯한 디지털 자산을 ETF의 기초 자산으로 인정하고 신탁 재산에도 포함시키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이 개정안은 사실상 비트코인의 제도권 금융상품 편입을 위한 첫 관문이자 ETF 출시의 법적 기반이 됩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대선 공약 중 청년 자산형성 지원책의 일환으로 비트코인 현물 ETF 도입을 약속한 바 있습니다. 이 공약이 법제화 단계로 진입한 것입니다.
이는 단지 정치적 움직임이 아니라 가상자산이 주식처럼 증권 계좌를 통해 거래될 수 있는 환경이 갖춰진다는 의미이기에 많은 투자자들이 집중하고 있는데요. 이럴 경우 일반 투자자뿐만 아니라 국내 기관까지 유입될 가능성이 열리고 비트코인의 투자 주류화가 급물살을 탈 수 있습니다. 관세 불확실성, ETF 도입 논의 등 다양한 요인이 맞물린 지금의 비트코인 시장은 가격이 1억 4,800만 원 부근에서 횡보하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이 다음 변동성을 준비하는 정책이라고 생각합니다. 암호화폐 시장은 아직 작습니다. 시장 전체의 규모가 애플 한 종목보다도 작아요. 하지만 이번 한국의 사례처럼 코인이 점점 제도화되고 신뢰가 쌓인다면 기관과 개인의 유입이 빠르게 증가할 것이고 시장의 규모 또한 빠르게 커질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가지고 있는 전재산 5배 롱쳤습니다.
야, 이 병신 새끼야. 너 좀 모자라?
자, 오늘은 전통적인 주식시장의 전고점 갱신, 비트코인의 움직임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불과 두세 달 전만 해도 금리, 경기 침체 우려, 지정학적 불확실성 등으로 시장은 위축돼 있었는데 기분 좋은 소식들이 많이 들리네요. 그리고 이번 상승장은 과거와 결이 다릅니다. 한국에서는 이재명 정부의 강력한 증시 정상화 의지가 동력이 되었고 외국인 자금이 반도체를 비롯한 전략산업으로 유입되며 다각적인 상승 모멘텀이 형성되었습니다. 동시에 국내 비트코인 현물 ETF 도입을 위한 자본시장법 개정이 추진되며 제도권 편입 논의가 본격화되고 있는 만큼 자산운용사와 가상자산업계는 이를 새로운 투자 전환점으로 보고 있습니다. 국장, 미장, 코인, 투자할 곳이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어느 자산에 투자해야 할지 고민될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럴 때일수록 급하게 서두르기보다는 앞으로 어떻게 균형을 잡아야 할지 계획부터 차분히 세워보시는 것을 더 권유해드립니다. 주식도 비트코인도 결국 타이밍의 문제일 뿐 전체 시장은 다시 꿈틀대고 있습니다. 이 흐름을 놓치지 않되 지나치게 쏠리지 않는 균형 감각이 여러분의 다음 투자의 기준이 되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동전뉴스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